있어. 그날 유비로 이별을 보낼 수도 있어. 하지만 나의 마음은 이제는 알아줬으면 해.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 널 사랑하겠어. 언제까지나 사랑하겠어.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
네, 감사합니다. 네. 재밌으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자, 광석이가 세상 떠나고 맞은 20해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우리 함께 축제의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하고요. 사실 무대 위에 있는 우리 친구들은 뭐 생전부터 늘 정말 절친들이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시간을 함께 해야 되지만 이 무대 위에서 특별히 또 고마운 친구들이 있죠. 한 번도 김광석을 만난 적이 없었지만 기꺼이 함께 해주고 있는 저희끼리는 저희가 이게 직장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직장 동료라고 늘 얘기하는데 신입사원이었는데 이제 과장까지 승진한 박시환 군이고요.
박 과장, 소감 한마디 하시죠.
아, 네. 과장으로 승진한 올해로 과장을 달게 된 가수 박시환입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를 믿고 과장을 달아주신 박광석 선배님께도 <laughs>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희 직장에 참 이 여성이 좀 귀합니다. 여성이라 해봐야 권 이사하고 권진홍 이사하고 장필순 이사밖에 없어가지고 참 젊은 피가 그랬는데 이번에 아주 신입사원으로 예. 임대리가 예. 인사 한번 소감 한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부 때는 그냥 평사원이었는데 2부 공연, 저녁 공연 때는 대리로 승진을 했습니다.
제 진급이 빠릅니다.
한 공연 만에.
여성으로.
<laughs> 네, 사실 저도 회사 생활 안 해봐서 이런 직급에 대해서는 전혀 개념이 없지만 그래도 뭔가 생겨서 너무 기쁘고요. 오늘 또 이렇게 정말 멋지신 선배님들과 또 이렇게 멋진 공연에 제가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 감격스럽고요. 우리 또 박수 많이 쳐주셔서 안동에 살고 계신 <laughs> 우리 관객 여러분들, 팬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우리 동물원 배고문이나 유고문 등이 긴급 회의를 소집해서 여성 직원들은 빨리빨리 진급을 시켜줘야 된다. 그래서 바로 2회 대리 됐고요. 예. 다음쯤 되면 예, 아마 부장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참 유의해드릴 게 여러분들이 저희 이렇게 사진 많이 찍으시잖아요. 네. 저희가 요즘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추가열 씨나 네, 뭐
아이고, 박사장!
사진 찍다 저희만 찍는 게 아니라 관객도 객석도 많이 찍는데 한간에 그거 이제 항의하시는 분들이 다른 공연에 많이 계셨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거 같이 온 거 들키면 안 되는데 뭐 입장이 곤란하다는 일부 그 불륜들도 계셨는데 그런 분들 네. 저희 뭐 미리미리 손 들어주시면 그쪽 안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네. 자, 그리고 오늘 뭐 우리 무대 위에 있는 음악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수고해준 친구들도 참 많고요. 특히 오늘 우리 뒤에 그 밴드 여러분들이 정말 멋진 음악을 많이 만들어주고 있는데 저희 가수들이 이렇게 한 분 한 분 다 소개했는데 아직 인사를 못 드리는 분들이 계시죠. 그래서 우리 강인봉 씨께서 소개를 해주십시오.
아, 네.
네.
예, 일단 먼저 코러스로 수고해 주신 두 분인데요. 저 두 분은 전문 코러스가 아니고요. 저희가 매년 1월 달에 김광석 노래 부르기 이제 경연대회를 엽니다. 그래서 올해 작년 대상 수상자들입니다. 정수경 양,
8년 전에 이 공연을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특별한 이유가 없는 그 스태프들이 모두 마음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그 구석구석에서 이 공연을 꼼꼼하게 신경 쓰고 있는 최고의 우리 스태프들, 음향, 조명, 뭐 영상, 또 그게 우리 무대 감독님, 또 악기, 프롬프터 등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수고하는 이 수많은 우리 김광석 스태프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남준호 씨, 이제 우리 한 곡 남았죠? 네, 마지막 곡.
네, 일단 뭐 공식적으로는 한 곡이 남았고요. 뭐 다들 아시잖아요.
네, 원래 여유가 있으면 끝나고 이제 들어갔다가 이제 한참 있다가 마지못해 나오는 그런 형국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만, 오늘 인원이 많고, 예, 저 커튼 뒤가 좀 협소한 관계로 제가 좀 인기가 그렇습니다. 혹시 할 것 같으면 빨리빨리 하는 게 서로, 예, 편하고 예.
드릴 게 있는데요. 보통 야구장에서도 주차장 빨리 나가려고 예, 8회 말 9회 초에 나가시는 분들 많아요. 나가시면 앵콜 앵콜 하면서 자기 나가서 주차장 차에 빨리 꺼내려고 뒤에 문 걸어 잠그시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뭐 강연을 안 해요. 강연을 안 하는데 만약에 앵콜이 나온다면 거기에 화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문 걸어 잠그시고요.
자, 감사합니다. 저희는 겸허한 마음으로 그런 걸 기대하지 않고 이게 끝곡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불러드리겠습니다. 나의 노래 다 같이 부르죠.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니에게 시와 노래는 애달픈 양식. 아무도 밝지 않는 암 속에서 조그만 읊조리는 커다란 빛.
나의 노래는 나의 힘, 나의 노래는 나의 삶. 자그맣고 메마른 시야 속에서 내일의 결실을 바라보듯이 자그마한 나이의 슬픔 속에서 마음의 열매가 맺혔으면 나의 노래는 나의 힘, 나의 노래는 나의 삶. 거미줄처럼 감기는 나무같처럼 흔들리고 넘어져도 이 세상 속에는 마지막 한 방울의 물이 있는 한 나는 마시고 노래하리, 나는 마시고 노래하리. 수많은 진리와 양심의 문자 찬란한 그림 채운 멀리하는 이웃과 벗들의 웃음 속에는 조그만 가락이 울려나오며 난 부르리 나의 노래를, 난 부르리 그러나 그대 모두 귀 기울일 때 노래는 멀리 멀리 날아가리. 노래는 멀리 멀리 날아가리.